그리고 물살에 따라서 그때그때 빨리빨리 빨리빨리 한다. 그래서 저는 지금 이렇게 그랬지만, 자, 이렇게 만들어 갖고 다녀요. 자, 종류별로 4, 5, 2, 5, 2, 5 하고, 이쪽 편에는 짧은 거, 짧은 거. 자, 짧아. 아유, 지금 뭐가 뭐 좀 단차를 갑이 안 나와, 갑이 안 나와. 그러면 이렇게 하고, 자, 갑을 잡고 싶어. 그러면 단차를 이렇게 해서 해야 되고, 이제 뭐 중간치 하고 싶어. 그러면 중간에 이걸 다 빼면 돼. 빨리빨리, 아, 빨리빨리 중요해. 애기를 바꾸려면 안쪽에 놓고, 봉돌 바꾸면 이렇게 놓고. 아, 지금 왜 현장을 빨리 파악을 해야 되니까, 그죠? 짧은 걸로 한다. 이렇게 짧은 걸로. 자, 짧은 걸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한다. 자, 이 바늘에 가까이 할 땐 내가 뭐라 했죠? 야광으로 해야 돼, 야광. 예, 이렇게 놀다가 얘가 쭈꾸미가 잡고 있다가 올렸을 때, 올리면서 얘가 후킹한다. 이걸로 후킹한다. 그 대신 이 멀리 있는 거, 멀리 바늘 벗어난 거는 할 필요가 없다. 여기 잡고 있고 이만치 얘 있는데 얘가 이거 갖고 놀아서 끌어 올린다 해도 걸릴 일이 없어요, 바늘이. 그래서 밑에는 쇠방돌을 쓰고 요거랑 같이 할 때는 이 봉돌을 쓴다. 이해 가시죠? 아, 이해 가시나요? 자, 그래서 이렇게 쓴다. 그래서 빨리빨리 교체를 한다. 예, 빨리빨리 교체합니다. 그래서 종류별로 다 묶어서 이렇게 가져간다. 자, 밑에가 썩을썩을해. 잘 안 딸려와. 바람이 많이 불어. 그러면 이걸로 또 해서 편차를 다 이렇게 만들어서 바로바로 끼게 합니다. 바로바로. 그럼 누구보다 빠르겠죠. 언제 매고 뭐 하고 끊어, 또 편차 조절이 안 돼. 그렇기 때문에 바로 빼갖고, 아, 쭈꾸미가 많이 옆에서 많이 잡네. 그럼 또 이렇게 또 바꾸고, 예, 짧은 걸로 또 바꿔, 짧은 걸로 바꿔, 예, 빨리 바꿔. 그리고 또, 아, 이 봉돌이 이게 너무 이제 물이 안 흐르는데, 그러면 3호 봉돌로 빨리 바꿔. 예, 빨리 바꿔. 이게, 어? 물이 많이 흘러. 막 그러면 5호 봉돌로 바꿔. 이렇게 바꿔서 조절을 다 이렇게 해가지고 갑니다. 막 그때그때 빨리빨리 해야 된다. 자, 그리고 또 밑이 찌그덕찌그덕하고 저기 판이야. 그러면 이게 이런 데서 끌려오게끔, 끌려. 쭈꾸미형입니다. 쭈꾸미한테 끌려온다. 자, 쭈꾸미 쓸 때 요렇게 흐르는 용으로, 아, 밑걸림 없다. 그러면 이걸로 그냥 하는 거고, 그 다음에는 요거는 못 가요. 놓고 기다립니다. 쭈꾸미 입질하고 갑오징어 입질은 틀립니다. 근데 요즘은 왜 내가 갑오징어 입질, 뭐 쭈꾸미 입질 모르겠습니까? 근데 쭈꾸미다 그러면 보면 잡으면 뭐지? 갑오징어야. 입질이 무지약해요. 9월이나 10월이 되면은 뭐 땡기고 뭐 지금 땡기는 게 없어요.
그러면 싹 온 거. 그래서 지금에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 드랙 이빨 풀어야 됩니다. 드랙 장고 가면 그냥 발만 튀져나와. 무게 때문에. 쳤으면 그냥 발 끊어서 오는 사람이 엄청 많아. 왜? 씨알이 크기 때문에. 드랙 많이 풀어야 됩니다. 예, 많이 풀고 하셔야 됩니다. 그래 액션도 내가 가르쳐 줄게요. 입질이 그래서 지금 아까 얘기했듯이 입질이 쭈가 이제 커져갖고 올 때 보면 쭈가 더 부력이 커요. 더 부력이 커. 갑오징어가 더 술술 따라와 큰데도. 그렇기 때문에 지금 입질이 뭐 땡기거나 이런 거는 진짜 뭐 10개 하나 없어. 그냥 걸든지 발 하나 살짝 올리든지. 그때 드랙 안 풀고 쳤다 그러면 끊어지는 거야. 그냥 무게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그 영상 보시면 그 구독자분 올릴 때 천천히 가면 천천히 그 악을 썼던 게 그래서 그렇다. 다 와서 놓쳐. 다 와가지고 끌고 다 놓쳐. 왜? 빨리 감지. 드랙 안 풀리지. 치면 그냥 끊어지는 거예요. 그냥. 그래서 드랙을 지금에는 무지 풀고 해야 된다. 아, 그겁니다. 그리고 뭐 시간이 좀 되는지 모르겠지만은 제가 뭐 얘기해드리고 싶은 거는 이게 뭐 잘라서 이렇게 박으면 됩니다. 여기다 그냥 박아놓고 하면 됩니다. 입질도 얘기하고 싶어요. 저는 그냥 갑을 원해서 많이 하는데 쭈가 붙는 거고, 보통 분들 그냥 아예 던져갖고 뭐 쭈 아니면 갑 잡지, 이건 아니죠. 쭈용 따로 있고 갑용 따로 있어요. 이게 지금 잡는 용이. 근데 갑을 잡으려다 보니까 쭈가 붙는 거지. 그냥 뭐 던져갖고 쭈 아니면 갑 잡자 이렇게 하시면 안 돼. 쭈 잡는 패션 틀리고 갑 잡는 패션 틀려요. 쭈는 좀 기다림이야. 승질이 그냥 엄청나요. 그냥 그거 힘들어. 그러니까 못 잡는 거예요. 갑을 못 잡어. 끓으니까. 그리고 한번 이거 얘기할게요. 아, 뭐 영상에. 자, 초리대야. 그러면은 줄이, 에? 나 초리대 생각해. 줄이 이러고 있으면 되겠습니까? 이 초리대를? 줄을 이거 세워야 돼, 세워야 돼. 이렇게 갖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거 세워야 돼. 그래야 입질이 지금 여기 밑에 이렇게 있을 때, 응? 이렇게 있을 때, 이렇게, 이걸 이렇게 놓으면 내가 뭐 알겠습니까? 이 땡땡하게 있어야 돼. 예? 그리고 진짜 이 살살살살 가야 돼. 이렇게 걸, 이게 뭐 끌릴까 말까로 땡땡이 있어야 돼. 이렇게. 그래야 추측할 때 이게 느껴지지. 이게 이러고 있으면 이게 느껴지냐고. 이 바람 불어갖고 이게 뭐 활처럼 이렇게 있으면 느껴지냐고요. 그리고 대도 마찬가지야. 대를 아사시 봐야지. 이렇게 내리고 있으면 릴에서 이게 땡겨서 그 감을 알겠냐고. 이빨 세워야 돼요. 야, 이렇게 되게끔. 그러고 기다려보세요. 잡을 수 있어요. 잡는다니까요. 그 못 기다리지. 또 끌어. 끌으니까 맨 조금만 걸리는 거예요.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거는 이 봉돌을 땅에 놓고 텐션을 줘야 이게 쭉쭉 느껴지지. 이게 이렇게 풀고 앉았으면 이게 못 느껴. 그렇기 때문에 얘가 이 정도 이렇게 떴을 때, 봉돌이 이렇게 떴을 때, 왜 이걸 많이 쓰냐면 편차를, 이 봉돌은 여기다 놓고 쓸 때가 많이 씁니다. 이렇게 있을 때는 갑오징어 떴을 때는 약간 뜨죠. 예, 요거 약간 떠. 직결도 맵니다. 여기다 그렇게 떴을 때 이렇게 하면 좀 갑 잡어. 그때 요거 내리 깔으면 요거 저 쭈꾸미 잡어. 이렇게 해서 병영을 쓰기 위해서 이렇게 당기면은 갑 뜨니까 요 병영을 해서 쓰기 위해서 요걸 내가 요 막대도 많이 써요. 예. 요거 이제 좀 밑에 찌그러찌그러 할 때 넘어올 때. 예? 그리고 뻘이다 그러면 이거 쓰셔야 돼. 박어. 그리고 뻘인데 너무 잘 딸려와 그러면 휴지탄. 예, 꺾어 그래. 요거 덜 딸려와. 요거 느낌을 아셔야 돼. 그래서 이렇게 한다. 초리대 절대로 이렇게 있으면 안 됩니다. 이렇게 하고 있어요. 텐션 주고 있어요, 무조건. 그 다음에 자, 여기서 보세요. 이 봉돌이 움직이면 안 돼. 절대로. 이건 노하우입니다. 이 봉돌 움직이지 않고, 자, 텐션 어떻게 할까요? 자, 이만큼 있어. 자, 놨다 놨다. 이 봉돌을 움직이면 안 돼. 놨다 갔다 놨다 갔다. 이것만 액션 주는 거야, 이렇게. 그리고 딱 스테이 딱 잡고 빡빡하게 있다가 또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이걸 잘 하셔야 돼. 이렇게 이렇게 있어. 자, 이 놨어. 그러면 이게 왔다. 요 움직이면 안 된다고, 요거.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다가 딱 텐션 하면 쭉쭉쭉. 아니면 싹 싹 얹었다, 이 초리다 싹 했다 그러면 탁 치는 거예요. 자, 초보인분은 무게감 끌림을 합니다. 자, 중수는 어떻게 할까요? 중수는 초리대를 보게 돼. 그 다음에 더 잘하는 사람 고수는 어떻게 될까요? 손 감각으로만 해. 그걸 통달을 했기 때문에. 보통 30 넘게 하면 해요. 그렇기 때문에 꼭 텐션은 주고 있어야 된다. 주고 있어야 됩니다. 끌릴랑 말랑 할 때까지. 끌릴랑 말랑, 끌릴랑 말랑. 예, 텐션을 여기서, 자, 여기서 보시지만, 끌릴랑 말랑, 끌릴랑 말랑, 이렇게 끌릴랑 말랑 하고 가셔야 돼. 이 가면 안 돼. 감으면 안 돼. 그대로 있어야 돼. 그대로. 그대로. 그러면 이게 축축 입김이 엄청나. 근데 얘가 땅에 이렇게 있는 것보다 끝이야 돼. 쫙 이렇게 요 정도 있어야 돼. 요 정도, 요 정도, 요 정도. 그래야 이게 축축 이게 지금도 보이잖아, 그죠? 요 정도 있어야 이 축축할 때 이게 잘 나가지. 이 땅에 박혔을 때는 아니라고. 그러니까 이 봉돌도 마찬가지만 끝에 딱 갈 때 그 느낌을 끌고 가야 된다. 이렇게 가야 된다. 그래야 이게 축축 빨 때 알지. 이러고 있으면 이게 아니야, 이거. 이해가시죠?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들 많이 하시기 바라고, 댓글도 이제 많이 나오니까 저는 그래요. 댓글 손으로 이제 답할 것 같아요. 제가 뭐, 아니, 이제 와서 뭐 어쩌고저쩌고 그냥 다 차단할 겁니다. 차단. 뭐 그런 사람 참 좀 비양심적인 사람 같아. 이제 그도 댓글 손으로 답을 해드리는 걸로 그렇게 할게요. 그게 맞는 거죠. 뭐 와서 뭐 어쩌고 저쩌고 딴 데 가서 보세요. 그게 맞는 것 같아요. 제가 볼 때. 저도 많은 데 댕기면서 있는데 없는데 추우면서 또 지금도 개척하러 댕깁니다. 그래서 오늘 부리하게 했어요. 많이 영상이 됐고, 구독을 뭐 댓글 많이 넣는 분을 한해서 제가 할게요. 뭐 많이 만나면 이거 다른 건 없어요. 자, 이렇게 해서 빨리빨리 다 만들었죠. 이렇게 5, 2, 5, 4, 5 그 바람에 따라서 다 만들어서 그러니까 잡을 수밖에 없죠. 그 원줄에 매가지고 뭐 한 가지 갖고 뭐 쭉 고정하면 그것밖에 더 씁니까? 그때그때 줄이고 해야 된다. 다른 스펙도 많고 맞습니다. 핀도레는 12짜리 씁니다. 12, 12 쓴다. 12. 자, 그리고 얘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런 거 자주 쓰는 분은 또, 자, 또 이거 많이 써요. 지금 있잖아요. 그죠? 못해서 여기 마킹하고 여기 마킹하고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 더 길게 하려면 이렇게 하고. 그래서 아까 하고 엉덩이만 딱 집으세요. 그때 나 이거 찝는 거 있어요. 근데 그 작아갖고 위에까지 여기까지 다 그냥 맨주로 확 집어보면 안 돼. 요 가운데만 딱 집어야 돼. 그래야 아루에서 이게 쓸리지 않지. 꽉 집으면 끊어져. 여기 쓸려갖고 여기. 그래서 가운데만 딱 벤치를 집어서 하세요. 자, 이렇게 하면은 바로바로, 예, 바로바로 끼면 돼. 그냥 원한들이 그냥 1분도 안 걸려. 그냥 30초 그냥. 아, 이게 끊어져서 봉돌. 그러면 그냥 애기 마음에 안 들어 다 바꿔봐. 그냥 다 바꿔. 그래야 첫 봤다고 뭐라 했죠? 어느 애기가 먹느냐. 그걸 빨리 보라 그랬잖아요. 입질이요. 물 색깔 틀려져. 좀 있으면 또 바람 불어. 흙탕물 좀 돼. 아침에나 말고. 그럼 빨리빨리 바꿔야 된다. 예, 그렇기 때문에. 자, 그래서 봉돌이 맞았다 그러면 봉돌 안쪽에 놓고, 그 다음에 요거 갈 것 같으면 바깥에. 이거 바로바로 걸면 돼, 그냥. 예? 얘도 바로 걸면 이렇게 딱 되잖아요, 그냥. 예? 얘 딱 맞아. 또, 긴 게 또. 긴 걸 맞췄으면 또 긴 것도 바로 요거면 요거랑 딱 맞아. 그러니까 이거 바늘 있을 때는 야광 쓰고, 얘가 내려갔을 때는 이 쇠를 써라. 이거 참, 여기서 조금 붙어봐. 얘가 치질 못하니까. 그 대신 요렇게 있을 때는 조금이 달라붙을 때는 이게 내려오면서 얘는 후킹을 썼다. 그죠? 그리고 두 번째는 또 드랙을 이빠이 풀어야 된다. 예, 드랙 이빠이 풀어야 된다. 다 잡은 걸은 고기 다 놓치게 돼 있어. 아시겠죠? 또 이제 하신 분들은 빨리 감어. 그렇기 때문에 더 드랙을 풀어야 돼. 쫙 안 빠져. 절대 안 빠져. 근데 지금은 무게가 있기 때문에 드랙하고 탁 치면 그냥 발 딱 떨어져. 발 떨어져서 무지 왔어요. 그러니까 꼭 그렇게 하셔요. 네, 하시고 다음에 또 구독자분들이 또 올라오면은 그 세부적인 거 잡는 거 아주 노력하셔야 돼. 저 보세요. 이걸 엄청 잡았어. 야광 잘라서 눈 넣었지. 여기 납 붙였지. 아우, 수평.
단 남당항이나 죽도에서 했을 때는 뜨거나 내려앉거나 줄에 붙거나 하는 거 올수평 써야 됩니다. 올수평 쓰세요. 올수평 쓰시면 무조건 잡아. 내가. 그래서 우리 구독자분 요거 잘 보시고 꼭 갑오징어 한 마리라도, 한 마리 거면 무지 큽니다. 예, 무지 커요. 지금 많이 잡으셨다 해도 많아. 내가 볼 때. 내가 12월에 또 한번 가볼게요. 그래서 이제 내가 대물 좀 한번 보려고 지금 신경 쓰고 있는데요. 이제 하여튼 그렇게 하셔서 많이 잡기 바랍니다. 뭐 영상 잘 못 찍지만 급하게 우리 구독자분도 뭐 이제 하는 분 한번 잡게 해달라고 해서 영상 뭐 두서없이 했습니다. 예, 보시고 그렇게 하시기 바랍니다. 자, 입질 쭈갑하고 지금도 잘 몰라요. 쭈가 땡기지 않아요. 절대. 다리만 하나 걸기 때문에 드랙 안 풀리면 다리 잘리는 거야. 그래서 저도 올릴 때 쭈인지 갑인지 몰라요. 이제 쭈가 커져갖고 막 오는 게 막 그냥 갑보다 더 힘이 세. 갑오징어 쭈꾸미 올리는 게 더 스릴이 세. 막 이러고 뻔치고 오니까. 근데 갑은 슬슬 따라와. 와보면은 뭐 그렇다. 뭐 이런 거 많아요. 액션도 있고 나중에 그 좀 내가 좀 더 저기 영상을 할 줄 알으면 더 많이 좀 해드릴게요. 예, 그렇게 하고 여기서 보고 다음에 또 한번 채비 한번 또 하겠습니다. 예. 자, 감사합니다. 캠낚맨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합니다.